전기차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데 충전소가 아이디어가 정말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충전소는 전부 다 이 방식으로 정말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여러분 이런 충전소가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어떨까요? 아이들이 막 지나가는데 저는 100% 장난한다고 봐요. 애들이 이걸 잡아당기다는 초딩들이. 이것도 보세요. 예. 그래서 그리고 보기에도 별로 안 좋아 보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기존의 자동차를 여기 잘 보시면 여기 범퍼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구멍에 뭐 이런 거. 그래서 예전에 컴퓨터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CD롬이 안 보였는데 이게 요 뚜껑이 딱 나오면서 컴퓨터 CD롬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옛날에 간단한 모터를 이용해서 미는 방식으로 해서. 그래서 이것도 같은 전극 봉이라는가 아주 간단한 그 봉으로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게 앞으로 밀어 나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밀어 나와서 자동차 지하 주차장에서 이게 철판인데요. 이쪽 부위하고 이쪽 부위가 철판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자동차에서 내려가지고 요게 이렇게 LCD 창이 있고요. 이제 충전이 23번이다. 그럼 23번하고 교통카드를 찍고 그러면 여기서 220V 릴레이가 켜집니다. 릴레이가 켜지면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어린아이들이 이걸 만져도, 평소에는 이걸 만져도 절대 감전이 되지 않습니다. 예, 우선 전기는 공짜가 아닙니다. 전기는 반드시 돈을 내야 되죠. 그래서 반드시 교통카드를 찍고 지불하고 LCD를 해야 23번 눌러야지 이게 <clears throat> 릴레이라고 있어요. 여러분, 릴레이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릴레이가 켜지면 그때 전기가 흐르거든요. 그래서 그 방식으로 여러분 이 방식이 이미 그 뭐지? 청소기, 그 청소기 있죠. 여러분 이렇게 바닥 진공 청소기, 로봇 청소기라나? 그 방식이 있다고 하는데, 예, 그 방식이에요. 근데 왜 전기차 업체들은 왜 이 방식을 안 쓰는지 나는 솔직히 난 모르겠어요. 예? 특허에 위반된다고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특허를 피하는 방법은 사실 수백 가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식을 만약 진짜 계속 이렇게 밀고 나간다면 전기차의 희망은 정말 없어지고요. 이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